작업 현장에서 또 안전사고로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노동자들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공정에서 반복되는 사고로 수차례 경고가 있었지만 이번에도 막지 못했습니다.
반복되는 중대재해. 그저 남의 일이라 생각하십니까? 안타깝게 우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금부터 우리 회사에서 일어난 중대재해 사례를 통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장부 현장, 작업을 준비 중인 한권태 씨와 동경애 씨.
아, 자, 빨리 빨리 하고 갑시다.
괴롭히지 말고 곱게 들고 와 임마. 그거 너 생명줄이야.
생명줄이야.
에? 빨리 와. 작업 시작하게.
에,
장난기 가득한 권태 씨와 그런 동생이 귀엽기도 철없게도 보이는 경애 씨. 오늘 이 티격태격 형 동생의 임무는 안전네트를 교체하기 위해 체결 볼트를 푸는 일입니다.
아, 다 풀었다. 형님, 다 푸셨어요?
어, 잠깐만.
아, 빨리요, 빨리요.
아이, 현장에서 재촉하지 마. 어?
아, 참.
자, 다 풀었다. 옆으로 옮기자.
아유.
이런 연결고리가 걸려 옆으로 이동하기가 힘든 둘.
아, 뭐야, 진짜.
형님 경애 씨는 역시 에프엠답게 연결고리를 옆칸으로 옮긴 후 이동합니다.
아, 귀찮은데 그냥. 에이, 아, 빼고 하자. 안 죽어요, 안 죽어.
야, 권태야. 아, 까불지 말고 옮겨 걸어.
아이고, 진짜 유난좀. 어? 아이, 권태야! 권태야!
안전장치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한권태 씨. 결국 전치 칠 주에 큰 부상을 입고 맙니다. 나와 회사의 예방이 있다면 사고는 없습니다. 줄 하나로 극명히 달라진 이들의 운명. 잘못된 환경과 잘못된 판단은 당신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재해들, 내 동료, 내 가족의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매우 아찔하고 끔찍한데요. 이러한 사고들은 그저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닌 불안전한 나의 행동과 불안전한 현장의 상태가 만들어낸 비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만 있다면 막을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천재지변을 제외한 모든 인재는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안전한 작업 환경과 나의 실천이 있을 때 비로소 크고 작은 사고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현장, 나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전한 현장, 안전한 작업을 위해 사내 안전점검 및 안전신문고 어플을 이용해보세요. 여러분도 산업재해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예방으로 재해 없는 안전 일터로 우뚝 섭시다.